오늘 분석 의뢰가 들어왔던 메드팩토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역시 신규 상장주 패턴 해가지고 밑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개미 꼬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탈하고 이렇게 쭉 빠졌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그냥 바로 들어 올렸어요. 아래로 빠진 이게 없고 바로 그냥 개미 꼬시기 또는 overshooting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주가가 쫙 밀렸다라는 거. 그럼 중요한 포지션은 뭐냐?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 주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다. 그 가격대가 만 삼천삼백 원 정도 된다. 지지를 살짝 받긴 했지만 이탈은 됐고 올라가려던 주가가 저항을 받기도 했다. 지금 자리에서 이 종목을 뭐 매수해라 뭐 해라 이거 말고 기회 비용을 노린다면은 저는 만 삼천 원 라인대를 돌파할 때 진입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고 보여지고, 만약에 이 종목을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봤을 때에는 이 기업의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또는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지만 이 만 삼천 원 이하에서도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지분율이 낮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없어. 근데 지금 이월 달이야. 다음 달 삼월 달이면 상폐 시즌 돌아오는데 얘가 지금 과거에서부터 실적이 안 좋았고 재무제표가 없고 완전 다 공시도 막 내보내지 않고 불성실 공시에다가 그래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기업이야. 그러면은 잘못해가지고 이게 주가가 이렇게 빠졌는데 삼월 달에 상장 폐지 딱 걸릴 수 있어요. 물론 상폐 되기 전에 여기에서 벌써 불꽃 슈팅이 나와줘야 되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상장 폐지 수순을 잘 밟아요. 대략 작년 십일월 또는 십이월부터 올해 일월 또는 이월 달까지 요 사 개월 동안 overshooting이 나왔다. 그러면 그 기업은 조금, 아 물론 이게 전부 다 그게 아니라 진짜 방금 얘기했던 부실 기업에다가 지분율 낮고 어쩌고저쩌고 한데 갑자기 불꽃 슈팅이 나왔다? 별 이슈도 아닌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뭘 해봐야 된다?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언제 여기서 사야 된다 이거보다는 그냥 이 자리 안전하게 요 자리 돌파할 때 사거나 추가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플러스 오십 퍼센트의 지분율, 플러스 육십 퍼센트의 지분율, 뭐 삼십도 되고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그 이하로 지분율을 대주주가 갖고 있다 라고 한다면은 요거는 조금 위험성이 있어 보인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니크라는 종목도 똑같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니크는 여기에다 설정선을 딱 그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오래전 일이에요. 그래서 요 자리도 하나 또 있네요. 요 자리도 설정선을 하나 딱 그어보고 이 자리가 저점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주가가 삼천오백 원이야. 근데 떨어지는 아이엔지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 천오백 원, 천육백 원까지는 그냥 기다려 보는 거예요. 올라갈 만한 그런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얘는 조금 위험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지만 이런 자리에서도 똑같이 반등세가 한 번 나왔고 두 번 나왔고 이 구간에서 그 다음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한 번 정도는 우리가 들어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만약 유니크를 높은 구간에서 보유했다 그러면 이천팔백 원 라인대에 추가 매수를 한다던가 아니면 밑으로 또 떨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도 있기 때문에 뭘 한다? 아, 여기까지는 조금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하지 않나 라는 거. 하지만 이천팔백 원 라인대는 그나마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도지코인 차신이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정도 손실을 보고 있는 구간에 다섯 배 이상의 물타기를 해가지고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열 시간 뒤에 플러스 양전을 했으니 이러한 반등 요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투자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스디 바이오센서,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아까 전에 설명을 좀 드렸는데 에스디 바이오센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 좋죠. 매수하기가 여기 설명드린 것처럼 밑에 지지점 형성돼 있고 매수세 유입되고 있고 외국인도 물렸다가 여기서 다 매도했다. 손절친 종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대주주 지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으니 이 기업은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이 지분율을 이렇게나 많이 보유했는데 이 기업이 이렇게 옆으로 쓰러질 일은 없잖아요. 지분율이 조금인데 여기서 옆으로 기우뚱 할 수는 있어도 돈이 이렇게 많은데 쓰러질 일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쿠팡이라는 종목을 저에게 물어보셨네요. 쿠팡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맥락이죠. 자, 위에서부터 떨어졌고 요거 개미꼬시기가 나오진 않았다. 하지만 밑바닥에서 선을 그어야겠죠. 세력들이 어디서 들어왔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 요 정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정말 큰 흐름에서 봤을 때에는 얘는 하락하던 주식이 하박 경쟁이 보이고 위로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기업이 점점 더 주가가 올라갈 채비를 맞췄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불꽃 슈팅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왔죠. 그럼 이런 애들은 장기적으로 그냥 차트를 분석하지 않아도 그냥 갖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한번 보세요. 이동평균선의 배열들이 밑바닥으로 깔리다가 수렴을 하고 수렴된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잖아요. 게다가 여기서 뭐가 나온다? 제가 중요시 여기는 파란색 이평선을 지금 돌파를 했고 그 다음 눌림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요 파동을 만들면서 만들었던 게 바로 수렴이니까 지지점 정확히 이십삼 달러 또는 이십이 달러, 최하 가격은 한 이십일 달러까지는 요 라인대에서 대략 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내가 손절을 각오하고 들어가는 게 나쁘진 않아 보인다. 그럼 이 구간에서 기대 수익률은 여기서 만약에 이십 달러에서 중간 라인대까지만 올라가도 삼십오 퍼센트, 여기 고가 거까지 육십구, 한 칠십까지 올라간다고 치면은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먹을 수 있으니 이런 구간까지 충분히 수익성 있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아래도 이렇게 뭐가 있다?
지지선이 있다. 십팔 달러, 십 달러까지 있으니 분할 매매만 잘 해 놓는다면 충분히 수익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거. 이건 그냥 기술적 분석. 자, 그럼 기본적 분석도 같이 들어가야겠죠. 기본적 분석을 어떻게 해요? 일단 대주주 지분율을 봐야 돼요. 이 기업의 이 오뚜기처럼 일어설 만한 그런 힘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기 위해서는 대주주 지분율을 봐야 되고요. 그 다음 매출 봐야겠죠. 그다음 실적 봐야겠죠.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돼요? 이 미국에서 왔다 갔다 하는, 네, 그런 이제 경제 흐름을 봐야겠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운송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판매를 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그냥 만에 하나 미국에서 대형 화재가 난다거나 아니면 미국에서 갑자기 밖에는 외출은 안 되지만 배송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면 쿠팡이 갑자기 튈 수 있겠죠. 네, 그럼 이런 자리에서 이제 그런 이슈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어디가 뭐 홍수가 났다. 그럼 이런 데서 좀 지원을 가야 된다. 그럼 지원을 가야 되는데 자동차 수송을 해야 되는데 운송을 해야 되는데 자동차가 없다. 그랬더니 갑자기 쿠팡에서 이걸 지원을 해준다더라. 그럼 갑자기 어 영리적 단체인데 어 그래도 좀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구나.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오히려 쿠팡 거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뭐 그냥 그런 시나리오도 있을 수 있고, 제가 만약에 이걸 매매한다 그러면 저는 이십오 달러 돌파할 때 매매를 한다거나 아니면 저는 기다렸다가 십팔 달러 정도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이나 이십삼 달러가 파란색 이평선, 이건 제 기준이에요. 이 기준에 있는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한번 해볼 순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투자자는 항상 이렇게 본인만의 my way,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을 딱 생각을 해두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방향성이 같이 맞았다, 내가 생각했던 대로 주가가 흘러갔다, 그러면 큰 돈을 버는 거고, 틀렸다, 그럼 대응책을 찾아야 되는 것이고요. 나스닥 엔비디아 두 배 이티에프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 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조금 아까랑 좀 다른 차트긴 하지만 저라면 사십칠 달러에 샀다. 네, 그러면 요거 손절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최악의 요 정도. 왜냐? 여기에 지금 검은색 이평선이 있단 말이죠. 장기적으로 매매를 했던 사람들의 평균 단가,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할 수 있는 여지가 한번 있고, 두 번째 요 자리 삼십오 달러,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면 돼요. 여기에서 평단가 맞추면 수익이 나던가 손실이 나던가예요. 예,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리고 지금 작은 박스권 형성했죠. 여기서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작은 박스권을 형성했으니까 여기서 지지를 받던가 돌파를 하던가 둘 중 하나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러한 방향성, 이러한 투자 방법, 예, 이런 것들을 갖고 투자를 해보시고 수익이 나면 thank you, 손실이 나면 저를 욕할 게 아니라 왜 이 자리에선 떨어졌는가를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셔갖고 시행착오의 경험을 쌓으셔서 저보다 더 위대한, 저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트레이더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알찬 내용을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